카톡 아이디도 받았습니까?
아니 받아야겠다. 아니 진짜 참 잘하던데? 아니 그냥 나보다 잘하던데? 왜 나한테 물어보지?
제이가 안 보이는 게 무서움을 느낀다.
여자, 여자였으면 좋겠다.
제이 가운데.
클랜에 여자애들이 너무 적어.
근데 아무만 봐도 남자였습니다. 레이트만 하던데?
아니야, 레이튼 한다고 남자고 그런 게 어딨어.
여자일 수도 있지.
맞아.
어 말투가 딱 그거던데?
딱 형님 형님 하던데?
어.
이곳은
어, 뭐야? 반갑습니다.
어이구, 따가워.
형 뒤에 아이작. 나한테 아이작?
와, 뭔 일이 많아.
미안해요. 오이구 왜 아, 그냥 간대?
우리 왜 이렇게 작살났어?
그게
제 힘이 필요하게 되고
일단
헐 대박.
핵펀치가 없어.
어.
자기 하나 뛰는 중.
아, 바로 공격인데.
개같이 뛰는 중.
어, 나 별똥 레전드네 아까부터.
아, 슈퍼 쓰고 공격 써야 되는데.
아유, 일단 아직도 아니네.
정면 지뢰 없애고, 하나 더 없애고.
왼쪽에 카르슈?
어, 제이 공이었다.
디아나 개피야.
이거 안 돼. 제이 방이.
잡기에서 프로.
아이고, 절로 날아갔네.
나이스.
케빈이
디아나 개핀데, 다 먹을래?
어 이게 맞네.
낙뢰, 낙뢰를 쓰는 건
쿨쿨쿨. 아,
이쁘다!
옆에 아이작.
어떡하지?
이분은 인사를 안 하면은 왜 안 하는지 의심을 안 하네. 계속 같은 인사를 계속 반복하네.
누구?
서은정 아는 애.
아,
제 힘이 필요하게 되고
인사를 세 번을 안 받았는데 계속 같은 말로 안녕하세요, 누구님, 안녕하세요, 누구님 하고 있어. 해야겠어.
뭐야, 핵 위에 써도 맞아?
그 아래 판정이
아, 저기 안 죽었네.
넷!
난간 위에 썼는데 맞아?
아, 너가 어디 있냐에 따라
어 타냐 개피인데.
아, 그래?
너
아니, 그냥 바닥에.
파랑 개피. 아쉽다. 저기 안 좋네.
이글 같은 거 할 거고.
항상 내가 쓰는 핵은
그니까, 그거 안 맞은 거야, 사이.
뭐고 이거? 아이고, 형님 거기 안 될 것 같습니다.
앞에 둘, 앞에 둘러.
둘?
아이고.
아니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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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우리 팀인 줄?
사클, 사클.
진짜 죽, 죽이, 죽이면 안 되나? 얘 개핀데 아예. 아이고. 아, 자꾸 쟤네 딸피로 살아남네.
어.
뒤에? 어,
하루
아, 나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겠냐.
어, 점철을?
물고 있을게, 앞에다. 일단 버리고.
어, 무서워.
난 몰랐어. 한 번만 더 말해줘도
어, 뭐야, 뭐야.
당당한 새끼.
방어의 사이어스입니다.
어휴, 피가
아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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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
아, 따가, 따가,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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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졸랐다가. 했다가, 졸랐다가.
오, 피터.
반파와 자기야.
아, 얘는 왜 나한테.
오.
어, 뭐야. 쫄로 날라갔네.
잠무? 내가 뭘 본 거지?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.
사실상 승준이가 여기서 괴롭힘 당하진 않지 않니?
아, 핵을 여기다 쏘냐, 미친놈이.
그, 그치?
어! 게임 잘 풀리면 될걸요?
예?
그래?
예?
우리가 언제 널 갈궜다고 그래?
<laughs> 원래 가해자 아닙니다.
그 발언?
나 지금 가해자 됐어.
<laughs>
어, 가만히 있을 때 승준이 더 괴롭혔네. 같은 팀에 별로 안 괴롭히는데.
나이스 나이스. 열심히 합시다.
언제나 몸을 어, 맞아.
너 여기 비어있다.
어, 현실 뒤에.
이런.
여기 비어있다 이제.
어머, 뭐, 뭐야, 뭐야, 뭐야.
자신이 없어.
나는 심장이 없어.
어,
나는 심장이 없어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웨슬리 그렇게 받았어.
오!
아, 우리 거지?
뒤에 다이무스.
왜 안 맞았다.
아, 핵.
아이고.
방금 빠졌는데 또 쓰네.
어, 이거 왜?
승주씨 그걸!
어, 쏘리.
어이구.
에임 걸렸다 타냐.
안 돼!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나요?
효정아, 거기가 아니야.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.
어, 화내지 말고.
뭐야, 나갔어 피터.
아니, 그럴 거면 진작 나가지.
진작 다 지내지.
닥쳐.
그냥 웃지, 그냥 웃지.
아비 카로슈.
휴폰 안 온다.
트루퍼
나 탄다.
사람들 왜 웃냐고.
공지요.
나이스. 어, 안 맞아.
인정?
와, 다 안 맞았네.
어, 펀치 빠졌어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아, 개 따가워. 졸라 따가워.
으악! 나 혼자 들어갔다, 야.
오.
나이스.
뒤에 봐줘, 뒤에 봐줘, 뒤에 봐줘.
나 지금 엠플 쓰는 중이라 못 써.
어, 렉 걸렸어.
엿먹어.
미안하다.
엿먹어.
뭔지 모르겠지만 방금 뭔가 굉장히 잘 됐던 것 같아. 어머!
잠시 그런 게 있습니다. 맵을 봐도 못 가는 성.
나는, 나는 갈 수 없어서 조심히 죽었던가?
아이쿠.
<clears throat>
호랭이?
뭐야, 호랭이 왜 데미지 안 들어가? 핵, 핵, 핵.
뒤로, 뒤에서 뒤로.
앞에 본다.
먹었어?
한 대만 잘 때리면 돼.
먹었어, 먹었어.
아니야, 딱 본 순간 앰플 쓰고 있었어.
방목 어디 쪽이야?
얘 왜 갑자기.
돌이킬 수 없는.
디아나 궁 쓰러 간다. 궁 쓴데 깝치러 간다.
핵펀치 빠졌어.
타냐고.
기절.
나 녹인다. 어.
나이스.
아, 아파.
오, 뒤에 아이작.
어이. 우와, 멋있.
나이스.
아, 따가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타냐, 개피.
웨슬리. 오, 오, 안 죽어, 안 죽어, 니 아이장님?
야, 가니?
에... 그냥, 그냥 궁을 낙뢰처럼 써버렸다.
스페 없어, 스페 없어.
오. 참철 빠졌다.
안 죽게 조심.
노랐어, 더 빠졌다. 땡.
<laughs>
어. <laughs> 너 깜짝이야.
투르케 피야, 투르케 피야.
트룹 잡아라, 트룹 잡아라.
쳐줘, 쳐줘.
아, 바로 쳤는데.
그냥 내 앞으로 올 거야.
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<laughs> 안 되는데.
아,
여기 다이무스 있다?
좋았어. 자기 도망쳐 이제.
어, 구이님.
어, 어떡해? 일로 밀리면 안 됐는데.
뭐고 이거?
내 곁으로 와.
하랑 개피, 나이스. 오, 나이스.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.
아씨. 겁나 빨리 오네.
아이고.
나이스. <laughs> 어쩌다 보니 이바이올레.
그렇지.
아.
우리 용성도 있다.
아우, 뭐야.
<gasps>
우리 팀 다 하양하양하는데 카롤 눈치.
하랑 왔어.
뭐야, 카를로스?
와, 정일점이다.
와, 제이보소.
어, 이거 쳐줘야 되는데?
하랑, 호랑이.
아,
나이다.
나이스.
뭔 일이지 이거?
와, 그냥 한 방에 죽네?
빼야겠다.
여기 와야 돼. 제이가, 제이를 트릭시가 보고 엘리가 앞으로 가서.
아, 아, 그,
안 죽을 줄 알았는데.
뽑은
오, 왜 이렇게 단단하세요?
아.
아니라서.
카로시 딜이 겁나 세.
웃겨?
즐거워, 자기.
쟤는 뭐 근딜이니까.
내가 괴로운 게 웃겨?
최고야.
아, 시작권 두 번에 깜짝 날라가지고.
야.
죄, 죄소야는 뭐야?
오타, 오타. 키보드 안 보고 쳤음.
어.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.
치읓이랑, 치읓이랑 많이 먼데? <laughs> 줄이 다른데?
아,
이상하네.
어, 야. 이거 번개 번개.
오케이, 사기.
방어인가?
물, 물칠 뭐 아니.
아닌데? 방어는 아닌데?
오케이, let's get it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참철 썼거든? 저거 trooper 한번 먹는 거
잡혔어, 잡혔어.
오, 전지. 영현 영목도 안 하죠?
나 별똥 없어.
와, 카로슈. 갑자기 오십사 찍네.
개 아픈데. 오른쪽에 팔.
나 디아나랑 눈 마주치면 무조건
핵이다잉? 그렇게 빡없이 가버릴 줄은.
어? 나 죽었나?
전지 언제 끝나?
웨슬리 굴렀어요?
수정아.
아, 전치 진짜.
I wanna but, but, but.
빨리 와이 플레 와이 플레.
아니야, 해볼게.
좋아, 보여줘. 시간초 안에 모든 걸 보여줘.
보여줘.
미친.
일단 맞으면서 버텨.
버텨?
아,
버, 버텨?
아, 나 방금, 나 방금 너무
맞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
복수한다.
일상으로 야.
다시 사 초 무적. 다시 사 초 버텨.
오, 에임 돌리는 거 봐.
와, 대단다.
응, 깐다!
Y 마지막 게, Y 마지막 게.
제 힘이 필요합니다.
아니야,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제발.
나, 나한테 웨슬리 왔다.
그래서 뒤에, 뒤에 막고 있는 거 보이지?
제발, 어, 왜 이렇게 세?
연구하지 않았습니다.
그럼, 그럼.
그럼.
그럼, 그럼. 보여줘, 보여줘.
무시하고 한 놈만 따길래.
나 반짝탕 없어.
아, 근데 카루슈 진짜 너무 아프다.
어? 아이고.
영상 중 하나가,
그냥 지금, 지금 바로 트롭 쳐야 돼.
영상 중 하나가
아, 심다행님.
너무 짠 건 안 좋습니다.
그러니까 게임 끝났습니다.
가자, 가자.
이러고서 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
어?
그랬는데.
이거를
아니, 빨리 트롭 쳐야 됩니다.
공성이야.
잡기 이번 이번 앞에 지금 세 번 함. 십 초에.
어이구.
아이고.
오. 두, 네 번째다, 이씨.
제이가 작다.
사실 그냥 결국
힘들어?
어, 분명히 적은 없는데.
<laughs> 개피 같은.
나를 설레게 하네.
도키도키.
약간 핵?
핵이야.
봐야봐, 주신데.
오! 오! 고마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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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나 타냐 물었는데, 어떻게 안 되겠지?
어, 치명 진짜 안 뜨네.
아,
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.
그래? 허!
휴톤 휴톤 휴톤.
아, 개따가워, 개따가워, 개따가워.
나 안 입었냐?
아.
아, 웨슬리가 이게 안 맞네?
오, 나이스.
아, 방금 웨슬리 잡기 잘했는데.
몰려온다. 이거 디펜스 게임이니? 어? 마지막 기회. 다시 오는 기회가 아니다. 근데 에이스 둘 남았다.
답이나 할 수 있지. 그때 그 뭔지 알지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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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온다.
오야 노.
오,
오.
어? 어? 저거 돌아가겠다. 아니다, 여기서 떨어지는구나.
쟤네도 우리 징글 맞다 생각하겠.
응. 어? 또 맞나? 어.
우리 너무 잘 박는다. 우리 너무 잘한다, 오늘.
기권 제가 칠 테니까 가만히 있으시.
천철 또 입었.
어이쿠.
적팀 안 보입니다.
이렇게 존버하는 거지.
다무 컷.
와, 님들 리무진 너무 따뜻해요.
나이스.
그래서 너랑 나랑 팔 됐어.
아, 큰일이야. 나 다음 판 탱커야. 아, 나 지금 약간 반, 반쯤 수면 상태였어, 방금.
딜러 하십시오. 오늘
아니, 이번 판에. 왜 어디 갔냐?
얘 뒤에서 어떡해야겠냐?
예.
나 덱 풀려가지고 빠져.
막, 동물, 동물의 숲, 어?
어이쿠. 저,
빠져봐.
동물에서?
빠지면서 엘리 지켜봐.
동물의 숲 같은 힐링게임 하다가 사파하려니까 적응이 안 되네.
더 릭스 바로 살리고.
그냥 핵소리 들으면 바로 멈춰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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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못, 못 먹는다 쟤는.
카루시 오른쪽.
슈퍼 칠까요?
내가 이거 먹고 갈게.
와.
안 돼.
여기까지 왔어.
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. 멈춰!
까비. 이거 반피.
애매한데.
반피네?
Leveling 합시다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빨리 잡아야 되는데? 이걸 나한테 쓴다고?
아, 나 잭 게이지가 없던 게 좀. 어, 어, 잘못했어. 어, <laughs> 되게
어, 나이스. 가둬놨다. 헉, 타워 두 대, 두 대 레전드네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어? 어?
이상하네?
남았어?
<laughs>
피 한 타도 안 했는데.
아이고, 바른 자세. 오, 오. <laughs>
야, 데미지 진짜 사, 사기다.
훌륭합니다.
탑스핀.
아, 죽었다.
나이스 출혈. 호랑이 없고.
이제 한턴 뺍시다.
그녀는 피가 고프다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아니다, 안 고프다.
원래 두 명이랑 가도 되는데, 이 원딜 한 명이라.
그 한 명이 없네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음, 음? 아, 할 거야. 음,
스쿼트.
음.
나는 아직 공치기가 있지롱.
맞다. 공격이야. 까비. 오,
훌륭합니다.
까비.
까비, 까비.
까비 까비.
훌륭합니다.
역시 일칠학번은 뭔가 달라.
빠른 사과 좋았다.
삼, 삼 초자.
<laughs> 미쳤어.
어여, 근데 뭐 물 수 있는 각이 안 보이는데?
응. 들어가면 순삭당할 것 같아.
음.
먹을 거야, 고노.
음.
오른쪽에 타냐랑 웨슬리.
오! 나 누웠어? 이거 빼자. 오! 살려야 되는데? 이사클.
디아나가 나 보는 중.
하양이 쳤어요.
아, 따가.
핵이라는데?
나이스. 앞에 가자.
아, 잡기 캔슬.
뒤에 휴톤 있다.
아, 화염포 맞는 건데.
아, 개핀데.
나 휴톤 놓쳤어. 나 휴톤 놓쳤댔어. 뒤에 간다.
쌌어, 쌌어. 트롭 쳐, 트롭.
응?
휴톤 집.
아이고, 내가 쳤다, 이거.
트롭 치고 가자.
뭐야, 어디서, 이미지 뭐야, 이거. 어, 이거 핵 썼으면 레전드였는데, 이때.
나이스.
어? 아, 이거 맞아버렸네.
야래, 야래.
반대로 가자.
자, 가자.
중앙 밀지 마.
지뢰가 여기 있어?
한 명 웨슬리 끝까지 뭐라 해주고, 아,
오우.
내 뒤에 있는데, 웨슬리?
아, 어, 뭐라 세요, 한 명. 끝까지 뭐라 세워서.
아, 얘 왜 이렇게 빠르?
뭐로 돌려.
우리 버프 오십 퍼센트야.
너.
엘리는 프리딜러.
해도 돼.
디아나 나.
<clears throat>
나다.
어, 여기까지 나?
핵. 아따가.
뭐야, 이거 왜 맞아, 이거.
볼.
아!
민아, 우리가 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지.
승준이 안쓰러워서 웃잖아 하고.
이? 아니, 뭔,
구석이 오빠가 조합.
<laughs> 아, 구석에 숨어 있었는데. 뭐였지? 디아나 궁인가?
음, 어, 거기, 여기 박혀 있었는데.
네.
근데 그대로 맞아갖고.
아, 좆됐다.
어우.
아이고. 그래서 나랑 되게 <laughs> 비슷해.
그 와중에 잘하네.
어?
어이? 들어가.
자기야, 보여줘. 보여줘.
<laughs>
못 줘, 역시. 못 줘, 역시.
나이스, 살았다.
오.
이긴 거임.
아.